안녕하세요. 향기로운 러쉬입니다. 저희 체온 측정 도와드릴게요. 네, 확인되셨습니다. 오늘 어떤 제품 보러 오셨나요? 그러면 겨울에 보습을 챙길 수 있는 제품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겨울철 몸의 보습을 위한 제품을 찾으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 로즈 아르간 바디 컨디셔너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씻어내는 로션이에요. 샤워를 하고 몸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른 다음에 물로 한번 헹궈주시면 따로 보습을 하지 않아도 몸의 보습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향기를 맡아보시겠어요? 실제로 저희 로즈잼 바디스프레이랑 향수랑 같은 향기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 바디 컨디셔너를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네, 바로 이 스크럽을 같이 사용하는 건데요. 이것도 향기 맡아보시면은 네, 엄청 상큼한 오렌지 주스 향기가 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실제로 이 스크럽을 몸에 올린 다음에 각질을 먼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보습을 했을 때 더 효과적으로 몸의 보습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물을 묻히면 부드러운 샤워젤로, 거품이 나는 샤워젤로 변해요. 그래서 따로 body wash를 하지 않아도 세정까지 도와주는 스크럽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샤워를 마친 후에 몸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 바디 컨디셔너를 발라주는 거예요. 씻는 동안에도 은은한 향기가 계속 올라오거든요. 느껴지시나요? 그 다음에 물로 한번 헹궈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기를 닦아주시면은 겨울철 보습은 이걸로 해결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몸에 스크럽을 하고 나서 바디 컨디셔너를 올려주시면은 몸의 수분감을 더 많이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보습 이 두 가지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당연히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뷰티슬립이라고 하는 저희 facial and body 마스크예요. 이것도 향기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영롱한 보랏빛을 띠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제품은 저희 매장의 가장 유명한 트와일라잇 슬리피랑 같은 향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에 팥가루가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각질 정리를 도와주고요. 꿀이 많이 들어있어서 겨울철 영양감, 보습감 챙기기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네, 이쪽에서 담아드릴게요. 아, 그리고 가시기 전에 저 이번에 새로운 바디 스프레이가 나왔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달에 출시된 제품인데요. 솔티라고 하는 바디 스프레이예요. 이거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그쵸? 되게 익숙하죠? 이 제품은 실제로 저희 퍼퓸 라이브러리의 살라리움과 같은 향기를 가진 바디 스프레이예요. 저희 살라리움이 사실 단종이 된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단종돼서 구하지 못했던 고객님들한테 아주 큰 희소식을 제가 가지고 왔답니다. 네, 실제로 솔티, 좀 약간 시원한 바닷바람 같은 향기도 나면서 은은한 장미 향기가 되게 매력적인 아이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장미랑 네롤리, 참나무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솔티랑 살라리움 이 두 개를 뿌렸을 때 주변에서 무슨 향기냐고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던 스프레이입니다. 이것도 같이 챙겨드릴까요? 네, 같이 챙겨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고객님 제품 결제 다 완료됐고요. 쇼핑백에 담아드릴까요? 에코백 가져오셨네요. 여기에 그럼 담아드릴게요. 네, 여기 제품 챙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